지난달에 전기요금 인상에 이어서 내일부터는 주택용 도시가스 요금이 큰 폭으로 오릅니다. 공기업들의 경영 쇄신 문제와 맞물리면서 다른 공공요금들도 줄줄이 오를 공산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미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시가스 요금이 내일부터 가구당 평균 오 점 팔 퍼센트 인상됩니다. 한 달에 대략 사천삼백 원 정도 오르는 셈입니다. 이에 따라 겨울철 가구당 평균 사용료는 현재 칠만 오천칠백 원에서 팔만 원으로 뛰게 됩니다. 가스요금 인상은 지난 이월과 팔월에 이어 올 들어 세 번째. 원료비가 큰 폭으로 오른 데다 일부 원전의 가동 정지로 전기 대신 가스 수요가 늘어난 게 인상 배경으로 꼽힙니다.
요금 인상은 저희들이 그 원자력 가동 정지 등으로 천연가스 수요가 증가하였고 동절기 수급 안정을 위해서 적정 물량의 확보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정부는 요금 인상을 최소화했다는 입장이지만 공기업의 막대한 부채와 원전관리 부실 책임을 결국 국민들에게 떠안겼다는 비난이 나옵니다.
원자력 가동 정지 등으로 천연가스 수요가 저희 공사에서는 저희들이 지금 자구 대책으로서의 일환으로는 일단.
문제는 새해부터 다른 공공요금들도 줄줄이 인상될 게 불보듯하다는 점입니다.
공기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기, 수도, 가스 등 공공요금의 인상이 어느 정도 불가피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실제 코레일의 경우 부채 감축을 위해 내년부터 요금을 오 퍼센트 인상하는 방안을 이미 내놓은 상황. 공기업 경영 정상화 방안이 공공요금의 도미노 인상을 부를 거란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JTBC 유미입니다.